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 와우! 오월의 삼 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. 주간 점검과 함께 터보 부스트 이벤트가 시작됩니다. 문장의 최대 상한이 사라지고 영웅 및 신화 장비의 강화 단계가 최대 팔 단계까지 확장되어 각각 육백칠십일 레벨과 육백팔십사 레벨까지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. 제작 장비는 마법용품 상인에게 증강 매트릭스를 구매한 뒤 재제작하면 최대 육백팔십일 레벨까지 강화할 수 있으니 재제작과 업그레이드를 통해 장비를 강화해보세요. 또한 이번 주부터 터보 부스트 주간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퀘스트를 수락한 뒤 언더마인 해방전선에서 우두머리 네 명을 처치하거나 신화 던전을 사 회 완료하면 수수께끼의 무역회사 칩 세 개를 획득할 수 있죠. 칩은 처음 주간 퀘스트를 완료할 때 세 개, 이후에는 매주 한 개씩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데요. 칩 세 개로 위대한 금고에 있는 렉슬과 거래하여 공격대와 던전에 원하는 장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단 신화 트랙 장비는 구매 조건을 충족해야지만 구매할 수 있죠. 공격대 신화 트랙 장비를 구매하기 위해선 장비를 드롭하는 우두머리를 신화 난이도로 한 번 이상 처치해야 하고, 던전의 신화 장비를 구매하기 위해선 모든 쐐기돌 던전을 십이 단 이상으로 완료하여 견고한 쐐기돌을 획득해야 합니다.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더라도 영웅 트랙의 장비는 마음껏 구매할 수 있다는 점도 놓치지 마세요. 이번 주 겔라지오 충성보상 사기호의 최대 영예 레벨은 십이 레벨입니다. 십이 레벨에 도달하면 영약, 음식 등 활성화된 소비용품 수에 따라 강화된 피해를 입히는 특제화 소스를 섭취할 수 있죠. 금주의 쐐기돌 affix는 공허결속 폭군입니다. 주기적으로 등장하는 공허사절의 보호막을 파괴해야 하는 주간이죠. 사절이 어둠의 기도를 시전하기 전에 빠르게 처리해주세요. 이번 주의 주간 이벤트는 오리지널 시간여행 던전 이벤트입니다. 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오리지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시절의 옛 던전을 공략할 수 있는 주간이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